야심한 밤, 홀로 환히 불빛 밝은 가운데 청소 삼매경에 빠진 분들이 있으니
용수 아빠, 커팅 좀 줘.
코팅제?
두 분이 무슨 사이세요?
예, 제 남편이에요.
아, 지금 두 분이 같이 일하시는 거예요?
예, 가요.
네.
청소계의 성공 신화 이동수, 주서영 부부. 꾸준히 일 마다 않고 내 집처럼 잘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청소하는 모습이 왠지 예사롭지 않다. 보람찬 새벽일을 마치고 드디어 사무실로 컴백. 알고 보니 남자 화장실 청소도 마다 않던 이분이 바로 회사 대표다.
집사람은 회사에 나오면 이제 사장님이시고요. 저는 마케팅이나 영업 쪽을 담당하는 연구소장입니다.
두 부부가 일궈낸 소중한 일터인 셈. 비수기인 요즘에도 하루 24시간이 부족할 정도다.
저희가 관리하는 곳이 약 200군데 됩니다. 매출이 약 5억 정도 돼요.
청소 하나로 억대 매출을 올리기까지 남다른 노력이 있었다는데 수년간 몸으로 부딪혀가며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청소 방법을 체계화, 전문화한 것. 그 덕에 창업계의 다크호스 아이템으로 인정받은 성공 기업이 됐다.
어서 와. 잘 지냈어요? 처남이고요. 저 친동생입니다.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하는 평범한 일상이 꿈과 같은 일이었던 시절이 있었다는데
좀 원당에 일하고 있는 거는 집 전세금까지도 다 빼가지고 그걸 노임으로 해결해주고 저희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가족들과 헤어지게 된 거죠.
남편이 하던 건축사업이 부도나면서 빚더미에 올라앉게 된 부부는 끼니도 해결할 수 없는 무일푼의 신세로 전락했기 때문이다.
밤은 깊어만 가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헤어져 답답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결국 경제사범으로 몰려 징역살이까지 해야 했던 남편. 그때를 생각하면 부부는 지금도 가슴이 먹먹해온다.
초등학교 보내려고 자존심 버리고 내 여동생 집으로 애들을 데리고 갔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또 1학기 다니고 또 2학기 때는 또 우리 시동생님이 또 도와줘서 또 그리 옮겨서.
인생의 나락까지 떨어진 형님 부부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민 건 가족뿐이었다.
하지만 시련은 계속됐다. 출소 후 세 번의 허리 수술로 남편은 아무런 활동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
아는 분이 좀 이런 계단 청소도 있는데 청소일도 있는데 한번 부업 삼아서 좀 해봐라.
돈 2만 원 받고 하루 종일도 일해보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건물주들한테 많은 소문이 나고 저 사람 참 일 잘한다, 성심껏 해준다.
막막한 심정에서 시작했던 일이 대박으로 이어진 것이다. 30개 이상의 가맹점까지 둔 인생역전 부부. 이들이 말하는 청소의 기본은 깔끔하고 단정한 옷매무새. 한 회사의 어엿한 대표지만 지금도 청소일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다는데 맨주먹에서 시작해 억대 매출을 올리기까지 승부수 전략은 따로 있었다.
그런 어떤 규칙을 정해놓고 해야 자기 파트별로 해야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빠른 속도로 일도 할 수도 있죠.
힘과 땀으로 청소하는 시대는 갔다. 철저한 분업화를 통해 동선과 규칙에 따라 한다는 것. 한 사람이 쓰레기통을 다 비워내면 다음 사람이 걸레를 들고 투입. 그런데 몇 번 닦는가 싶더니 파란 걸레를 바꿔 끼우는 남편.
백색 실막으로 해서 두 번 하고 이걸로 마지막 마무리.
걸레 하나라도 때와 상황에 맞게 골라 쓰는 게 포인트. 수입품부터 자체 개발한 청소도구까지 완벽 구비돼 있다.
건축 현장에서 미장 도구처럼 생겼는데, 근데 이걸로 닦다 보면 손목의 힘이 조금 덜 가게 돼 있기 때문에 피로도가 아무래도 좀 덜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건물 청소하다가 사소한 문제점이 발견되면 바로바로 고쳐주는 건 보너스.
청소를 해버리면 그럴 때는 분명히 두 가지 도구는 항상 이거는 가지고 계셔야 돼요.
건물의 가치를 높여주는 차별화 전략으로 성공 가도를 달리다 보니 청소를 사업화하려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을 정도라고.
사업적인 마인드를 좀 찾다 보니까 좀 힘들어도 이게 좀 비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과감하게 좀 도전하게 됐습니다.
희망의 씨앗이 낳은 행복.
그러니까 이제 고생하고 살았으니까 우리 이제 99살까지 한번 편하게 행복하게 살아보세요.
더 열심히 살아야지.
사랑해.
음.